반갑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하이염. Happy New Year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안에
하나 기절. 그리고 그 벽 쪽에 하나 남았습니다. 바로 사망인데요?
붙어서 싸우면 되는데.
나이스! 팔각정에 하나. 기절, 하나 기절. 킬. 바로 사망인데. 왜 옷이 기절. 나이스. 나이스! 기절. 얘 또 기절. 확인. 하나. 파이팅! 나이스!
GG.
치즈.
나이스 치킨!
봐주기 머리 콕콕. 오. 호호. 아, 왜 불러? 아, 오버했다. 아, 나이스! 치킨! 후! 아, 진짜 미쳤다. 너무 못했어. 근데 치킨, 아, 움프야 고맙다. 숨쉬기 안 했, 아, 숨쉬기래. 숨참기 안 했는데 치킨 막, 으아, 치킨, 으아, 아, 손 떨려. 지금도 또 손 떨려. 아, 치킨. 감사합니다. 아, 침착해. 침착해. 시청해주셔서 감사. 킬, 바로 사망. 하나 기절. 바로 하나 발견. 하나 기절.
아이고.
나이스.
하나 더 있어요.
나이스 기절. 나이스 헤드샷. 기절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하이염 이라샤이마세. <laughs>